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저 잘 살아 있습니다. 사람들이 왜 이렇게 뭐하고 사냐고 이렇게 물어보는데 유튜브 보시면 알겠지만 열심히 다녀가면서 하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은 과테말라에 있어서 한국말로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그런 산에 있는 집들이 보이죠? 예, 과테말라에 온 이유는 이제 과테말라를 통해서 중미를 밟고 남미로 가기 위해서 반드시 땅끝까지 가기 위해 5대양 7대륙을 잡기 위해 이 과테말라를 밟았습니다. Spanish, 즉 스페인어를 하는 대부분의 남미 나라를 밟기 위해서는 이 과테말라가 전략적으로 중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과테말라에 오면서 하나님께서 미국의 또 우리 전 세계 사역을 왜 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요. 한국 땅에서 6주 전에 미국에 와서 여러 가지들을 제가 스텝을 밟아가면서 정착을 시켰습니다. 첫째로 제가 와서 한 사역은 컨텐츠 사역입니다. IM 선교회가 컨텐츠화가 되어서 세계로 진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영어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영어로 지금 컨텐츠 사역을 만들고 있고 미국에 와서 작업을 하면서 일을 분할시켰습니다. 그래서 모든 팀들이 함께 컨텐츠 작업을 가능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서 내고 있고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 더 구체적으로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컨텐츠 작업. 둘째는 미국 본부가 사역에 있어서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을 미국으로 Welcome to America, 미국으로 와서 세계로 나갈 수 있는 터전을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글로벌 네트워크를 지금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지금 굉장히 한국보다도 더 심각한 상태고 뭐 mainland, mainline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예전에 300년, 400년의 그 영적 또 대각성을 겪어가면서 200년 전에 있었던 교회들이 이제는 더 이상 힘을 잃고 20년 동안 30%에서 약 40%가 교인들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대부분 구성들이 60대 이상인 노인들로 구성이 되다 보니까 영어가 안 되는 사람인데도 그냥 교회를 3개씩 2개씩 너무 아름다운 스테인레스로 여러분이 보면 영화에서 보는 그런 교회들을 2개, 3개씩을 받는 그런 상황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미국 땅을 다시 우리가 선교하자. 그래서 글로벌 네트워킹을 가지고 volunteer로 와도 오셔도 되고 학생으로 오셔도 되고 그리고 정말 선교사로 와도 되는 그런 과정들을 좀 만들어서 제가 이제 광고를 곧 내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제 영어를 많이 하다 보니까 광고도 많이 못하고 컨텐츠 작업하느라고 굉장히 세상 재밌는 말로 짱 박혀가지고 이제 컨텐츠 작업하고 이제 이뤄냈고, 그 작업이 이제 계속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필리핀하고 여기하고 연결시켜서 영어권으로 이제는 CBP도 부모대안학교도 에듀콘서트도 모든 것들이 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고, 두 번째는 이제 아까 우리가 얘기했듯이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제 글로벌로 미국에 와서 세계로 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을 초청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9월부터 저희가 지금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서. 그리고 세 번째는 미국 땅이 부흥을 볼 수 있는, 그리고 미국 땅의 부흥이 되도록 하는 시스템을 Seven Life Pack, 그러니까 7가지의 생명의 선물 세트를 준비를 해서 미국에 맞게, 미국 토양에 맞게 개발을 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 이게 파일럿 케이스, 즉 샘플이 나오면 저희가 실제 사역의 하나로 넣어서 전 미국 영역, 영어권에 들어갈 수 있고, 또 이게 글로벌 네트워크로 갈 수 있는 그런 미국 현지화를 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우리 학생들 이렇게 여기에 와서 우리 headquarter에 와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더 안전하고 더 잘 학업적으로 신앙, spiritual하게 또 신앙적으로 academical하게 우리 아이들이 또 잘 잡고 economical하게 또 경제 공동체를 만들 수 있도록 시스템을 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많이 성장을 하고 있고 더 앞으로도 일어날 수 있도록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다섯 번째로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세계 선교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 그 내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나 모든 자원들이 아시아에도 있지만 이 세계 선교를 위해서 중미와 남미를 밟아야 된다. 그래서 5대양 육대들을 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그런 공동체로 만들어 우리의 후손들이 세상 땅끝까지 갈 수 있도록, 또 우리가 온라인도 가지만 갈 수 있도록 이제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다섯 번째로 제가 와서 지금 왔고, 그리고 드디어 중미를 밟았습니다. 그래서 그 미국 땅의 서포트를 받아 중미를 밟았고, 이제는 이제 남미로 가기 위해서 이제 여러분에게 왔습니다. 그래서 이 과테말라에 선교센터를 세워 선교사를 보내, 그리고 선교의 일을 하여 온라인 바이블 스쿨, 온라인 신학교, degree 과정, 뭐 학위 과정, 비학위 과정, 그리고 국제학교, 온라인 국제학교 과정, 그리고 또한 역시 온라인 house church planting하는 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곳에 정말 허브가 되어서 이 전 세계로 나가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이 땅에서 이 과테말라가 이제 Spanish의 나라들을 16나라를 섬길 수 있는 그런 멋진 나라가 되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제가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컨텐츠 작업이나 또 글로벌 네트워크나 미국 내부 안이나 또 이 세계 선교나 또 이곳에서 이렇게 전 세계에서 마음껏 와서 미국 땅에서 선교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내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테말라에 와 있는데 제가 아무래도 여기 와 있다 보니까 영어를 많이 써요. 그래서 아무래도 한국말로 우리가 이렇게 하는 시간이 적어지다 보니까 제가 <laughs> 유튜브를 많이 안 하게 되었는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아시아권으로 또 다시 가야 될 시간이 3주 있다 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을 3주 있다 보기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한국말로 다시 유튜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하고 또 세계로 나가는 시간을 가지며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디 있든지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밖에서 비가 오는데, 이 비가 오는 것처럼 성령의 비가 여러분과 우리 선교회에 간절히 있기를 소원합니다. 제가 그 마지막으로 간증을 하나 하고 마치겠습니다. 미국 땅에 하나님 저를 왜 보내셨습니까? 했더니 하나님께서 너는 선교사로 보냈다. 그래서 선교사로 제가 보냈다는 걸 알자마자 좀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하나님 제가 정말 이 미국 땅에 또 이 남미, 북미, 중미의 땅에 또 지경을 넓히러 보내셨는데 확증을 주십시오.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 확증을 주셨습니다. 세 번으로 주셨는데 한 번은 저희 분 중에서 한 분은 저희 미국 교회 바로 앞에 Liberty Corner Church라는 교회가 하나 있는데 약 1,000명, 뭐 700, 800명 나오는 교회인데 큰 교회예요, 여기서는. 근데 그 교회에 사모님이 식사를 하자고 그래서 그래서 뜬금없이 식사를 왜 하라고 하자고 하지? 그러고 나서 이제 갔는데 이제 무슨 그 프로그램을 소개받으려고 갔는데 제가 식당에서 스테이크를 시켜서 스테이크를 시킨 동시에 사모님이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어떻게 왔냐고. 그래서 나는 I'm tiger, 나는 호랑이고 I'm from Asia, 나는 아시아에서 왔고, 그리고 아시아에서 왔고 나는 부흥 보길 원하고 나는 당신의 이웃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했는데 엄청 거기서 펑펑 우시는 거예요. 아니, 타이거 호랑이라고 그냥 소개를 재밌게 하려고 한 건데 아시아에 온 부흥을 보는 이웃이라고 한 것이 아니 왜 이렇게 상처가 됐나 봤더니 그게 아니라 성령님이 나를 만지셨다면서 첫 번째 confirmation은 그분이 이제 한 달 전에 꿈을 꾸셨대요. 꿈을 꾸셨는데 아시아에서 타이거가 올 건데 그가 부흥을 가지고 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선명하게 그 앞에서 제가 얘기를 하니까 이분이 깜짝 놀랐고, 그래서 첫 번째 confirmation 받았고, 두 번째는 우리 그 존슨앤존슨 부사장님인 줄리의 동생인 주디라는 분이 있는데, 이 주디라는 분이 이제 얘기를 하다가 이제 이분이 좋은 직장도 다니고 그 집안이 뭐 의사요, 또 그 다음에 교수요, 뭐 이렇게 아주 미국에서 다 성공하신 분들인데, 사장이요, 뭐 성공하신 분들인데 갑자기 이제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아니, 그분이 이제 얘 대화를 하다가 내가 아시아에서 왔고 난 부흥 복용을 하고 난 타이거 다녔는데 이분이 깜짝 놀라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을 주셨다는 거예요. 왜냐니까 한 달 전에 교회에 왔는데 어떤 예언자가 아시아에서 타이거가 올 건데 이 부흥을 이끌 건데 이 사람이 와서 부흥을 이끌어서 이제 한 달 있다 올 거니까 너는 직장을 그만두고 그 사람을 보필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어라. 이래가지고 직장도 그만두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제가 나타나가지고 그 얘기를 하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지금 저희 세계 상황실에서 아주 하이 클래스인데 영어도 잘하고 엄청난 분인데, 근데 지금 이제 secretary로, 이제 general secretary로 같이 일하게 되어주신 거죠. 그렇게 되고, 마지막에 세 번째는 제가 한국 사람이라 보니까 영어를 미국 사람 좀 못하잖아요. 물론 하나님 가르쳐 주셔서 하지만, 근데 이제 우리 교인 중에서 아, 저 사람은 영어가 부족하다. 의사분인데, 근데 이제 주일날 사모님이, 그분 부인이 손이 아프다고 그래서 손을 얹고 기도를 손을 얹고 아무 얘기도 안 하겠어. 손 아프다고 그래서 기도를 해줬는데 저희 그때 식사하자고 하는 거예요. 며칠 있다가. 왜 그러냐니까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뭔 얘기를 했냐면, 이분이 저한테 뭐 영어나 제대로 하겠냐 이랬던 분인데도 그랬는데 의사인데 사모님이 부인이 밤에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왜냐하면 피부병 때문에 약을 먹으면 몸이 너무, 너무 막 side effect, 뭐라 하죠? 사이드 이펙트 때문에 이게 엄청 이제 막 몸이 불타는 것처럼 이렇게 피부병이 막 올라오고 먹어도 그렇고 안 먹어도 그러고 그래서 이 병이 나가지고 밤새 뒹굴다가 밤에 일어나서 샤워를 하고 그렇게 자는데 6번, 7번을 깨고 밤마다 샤워를 하면서 그렇게 4개월인가 4개월을 그렇게 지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기도를 했는데 다음 날부터 깔끔하게 나면서 몸이 깔끔해진 거예요. 근데 엄청 재밌는 건 영어도 못하는 사람이 By the blood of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You are healed. 네가 나음을 얻었노라. 이렇게 세 마디를 했는데 이 세 마디를 통해서 이분이 질병이 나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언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spirit이 중요하구나라는 걸 이제 제게 깨닫게 해주신 게 한 거죠. 그래서 세 분을 통해서 confirmation을 받고, 아, 하나님 나를 선교사로 보냈군요. 그럼 제가 선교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선교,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가 되겠습니다 하면서, 그래서 이렇게 이래서 미국 땅에서 멋지게 사역해서 지금은 교회 안에 sanctuary도 싹 바꾸고, 그리고 아이들도 다 개간이 되어지고, 또 사역도 틀을 다 잡고, 그리고 마지막 중미와 남미를 잡기 위해서 중미 땅까지 이렇게 밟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기회 놓치지 않고 제가 열심히 땅끝까지 나와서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이제 이 남미 땅에서 선교센터가 세워져, 중미 땅과 남미 땅에 선교센터가 세워져 선교사를 보냄으로 말미암아 선교사역이 일어나고, 이 선교사역을 통해 이 허브가 되어 땅끝까지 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소원합니다. 남미에 있는, 중미의 과테말라에서 여러분 함께했습니다. 이제 제가 미국 땅에 이제 5일 뒤에 가면 여러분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한국말로 제가 찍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